저 노란 깃대 봤어요?
노란 깃대요?
네.
아, 노란 깃대는 아니고 빨간 깃대 봤어요. 근데 사실 아까부터 계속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자꾸 뭔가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에이밍을 어떻게 잡으시는지 저한테 좀 한번 말해주면 제가 또 명확하게 한번 또 설명을 좀 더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이제 뭐 티비에서 본 대로 프로들이 약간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티비에서 본 대로.
왠진 모르겠어요.
아, 왠지 모르겠지만 이건 가상점을 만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여기 앞에 어느 그냥 대충 한 뭐 여기 비슷한데 네.
네. 네. 어, 대충 필 가상, 가상점을 그리고 네.
찍고 이제 거기에 이제 그냥 이렇게 서요.
네.
근데 이렇게 다시 보면 조금 왼쪽인 것 같은 느낌이 나니 느낌이 나요.
네. 왼쪽인 것 같은 느낌이 나.
제가 본 데보다.
왼쪽인 것 같은 느낌이 나서 꼼지락꼼지락 서보니 딱 쓰고 누, 쓰고 머리를 돌려보니 여긴 어딘가 이러면서 살짝 돌린다는 거죠.
조금씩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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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옆에 사람이 있으면 도움을 요청하고 아니면 그냥 제 임의대로 치고 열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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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였다. 아, 오케이. 제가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아, 네.
가상점을 만들 때 그냥 그냥 가상의 라인을 만들고 딱 쓰면 그 가상의 라인이 사라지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가상의 라인의 중간쯤에 내 그 공 앞쪽에 포인트를 넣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기서 보면 요런 지푸라기, 아니면 여기 지금 뭔가 이렇게 나와 있는 뭔가 디북 같은 요런 거, 요런 거를 가상점을 놓고 거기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보는 거예요.
아, 아, 네네. 음,
그러면 이게 보통 제일 흔한 방법이고 사실 많은 분들이 알 수도 있어요.
아, 네.
자, 딱 보죠. 다만 신중하자는 거죠. 자, 노란 깃발.
네.
그러면 여기 앞에, 여기 지금 눈에 제일 많이 띄는 부분이에요.
네, 네, 네.
여기에요.
음, 음.
네, 여기에요. 그러면 나는 이제 셋업을 딱 쓰는 순간 쟤만 보면 돼요.
네. 네. 네.
얘만 맞춰요. 딱 저. 클럽은 그냥 넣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딱 쓰죠.
네.
네. 뭐 이렇게 닫기가 이렇게 열린 게 아니니까 딱 넣으면 보이죠?
어, 음, 네.
저기랑 넣고 요게 이제 라인이에요. 그리고 스탠스를 벌리는 거죠. 그 과정에 뭐 그립을, 나만의 그립을 잡고 스탠스를 쓰고 딱 하시는데, 이제 여기까지는 아시는데 보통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그거 한번 줘보시겠어요?
음, 음, 음. 네. 아, 네네.
보통 분들은 이렇게 라인이 있죠.
네. 네.
그러면 이게 타겟 방향이에요.
네.
그 다음에 스탠스를 쓰면 내 라인이 있죠.
네. 네.
이게 기찻길 라인이거든요.
네. 네.
즉 내 몸은 타겟보다 왼쪽을 봐 있어요.
음.
봐 있어야 돼요.
아, 제가 찍어 놓은, 아,
그죠? 내 몸의 정렬은. 그렇죠. 내가 정렬은 딱 쓰면 왼쪽을 봐야죠.
맞아요.
예, 이렇게 되고 내 공이 나갈 곳은 그 타겟 라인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 아, 뭔지 알겠다.
그런데 생각보다는 왼쪽을 본다라는 건 어, 그래도 잘하시는 거예요.
네. 잘 섰는데 수정을 한 거네요, 저는.
그렇죠. 잘 섰는데 수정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약간 이제 어, 뭐, 어, 에이밍이 좀 이상하다면 뒤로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좋긴 좋은 부분은 있어요.
다시 한.
그래서 지금 잘 쓰는 건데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좀 더 신중하게 하면 된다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가상점 여기다가 딱 찍고 가는 거 한번 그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네.
어, 빨간 깃발 볼까요?
네네.
빨간 깃발.
빨간 깃발을 보고,
가상 라인 앞에 뭐가 있어요?
저기 아까 눈에 띄던 거 왼쪽.
왼쪽.
네.
그렇죠. 자,
거기다가 이제 헤드를,
헤드를 정확하게 왼쪽을 맞추고,
네, 맞추고.
와, 백 점이에요. 백 점이에요.
어, 그러니까 정말 제가 깃대보다 왼쪽이 있어요. 그럼 원래였으면은 더 이렇게 돌았을 거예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아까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맞는 거니까 수정하지 않고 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네. 네. 그렇게 놓고,
아, 돌았어.
어우! 이번에는 또 다른 팁이에요. 이거는 뭐 제가 이때까지 말한 건 좀 흔한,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어요.
네. 네.
초급용인데 우리가 그린 위에 올라가면 뭘 해요?
나, 네, 이거 맞춰요.
이렇게 경, 이렇게 라인을 볼 때 맞추죠?
네.
똑같이 맞춰도 돼요.
아, 아,
예, 볼을 똑같이 라인에다가 라인 보고 똑같이 딱 올려요.
오.
그러면 지금 볼 보세요.
네.
명확하게 보고 있죠. 그러면 클럽을 여기다 똑같이 대면 돼요.
네. 어, 어, 어.
그냥. 그러면 이 경사 라인대로 그대로 칠 수가 있죠.
음.
만약에 내가 되게 불안하다.
어.
요 방법도 좋아요.
네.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딱 놓고, 와, 볼까요? 잘 섰나요?
조금 노란, 어, 우측 봤어요.
약간 우측, 아니 됐어요, 됐어요.
어, 네.
요거 다시 두 번 하면 약간 더 초급스러워 보이니까 건들지 마.
어, 어, 어. 아, 아, 수정은 안 하고.
수정은 하지 마요.
네.
예, 여기서 팁은 한 번만 딱 놓고 시크하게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왼쪽 보면 되죠.
네, 네.
예. 이제 요것만 봐요. 저기 볼 필요도 없어.
네.
예, 땅만 보고 걔만 딱 보고. 좋아요. 와, good shot. 이건 뭐죠? 약간 밀린 거죠.
네.
하지만 페어웨이다.
아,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어요.
아, 이거, 이걸 책, 어, 어마어마하네요.
맞죠? 아니.
아주 잘했어요. 이건 바람 때문이었어요.
네, 네.
예. 아니, 만약에 밀렸어.
아, 네.
그러면 갑자기 잔디를 딱 들고, 아, 바람이 불었네.
아, 어,
그렇게 가면 딱 좋은 거예요. 골프는 잘 친 적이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맞아요.
자, 버디하러 갑시다. 자.
끝!
<laughs>